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재도에 위치한 목섬으로 왔습니다. 아, 연휴 마지막 날이네요. 다시 일상으로 복귀해야 되는 것도 아쉽고, 그리고 집에만 있기는 답답하고, 그래서 이제 목섬으로 한번 나와봤어요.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러한 풍경이고요. 이쪽에 보이는 섬이 목섬이라고 하네요. 이곳이 한국, 아니, 씨엔엔에서 선정한 한국의 아름다운 섬 일 위로 된 지역이고요. 어, 하루에 두 번 정도 물이 빠진다고 해요. 민물, 썰물 그때 타이밍 있죠. 그래서 물이 빠지게 되면은 저러한 모래사장을 걸을 수가 있는 장소고요. 아마 사진 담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뻘다방이라는 곳을 아실 거예요. 뻘다방이 뭐 인테리어도 예쁘고 사진 담는 진사님이 운영하신다고 하셔요. 그러다 보니까 인테리어도 예뻐서 그쪽을 많이 갔는데 그 앞에서 보이는 섬이 바로 목섬입니다. 어, 이쪽 같은 경우는 저 선재 어촌 체험이라고 해서 이렇게 조개 체험을 할 수 있게끔 운영이 되고 있고요. 저는 오늘 뭐 조개를 잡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뭐 바닷가 중에서도 이제 뻘다방에서 가까웠던 그곳 한번 가보려고 목섬으로 왔고요. 섬이 작긴 해도 예쁜 것 같아요. 어, 원래 이제 인천 바다 같은 경우가 갯벌이 많은데 이쪽도 물론 갯벌은 많긴 하지만 요란 모래사장 길을 건너서 갈 수 있는 장소고요. 오늘은 이곳에서 사진을 담으려고 해요. 어, 목섬 주변에는 예쁜 카페도 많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커피를 좀 가지고 다니는 편이기도 하고, 어차피 여행지 한 곳만 들려서 이제 주로 많이 다니다 보니까 카페까지는 가지 않긴 하겠지만 나중에 뭐 저 혼자 오는 여행이 아니라면은 카페 같은 것도 갈만할 것 같아요. 특히나 뻘다방 같은 경우가 이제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사진을 담아도 예쁘겠네요. 역시 뭐 씨엔엔에서 선정했던 아름다운 섬 일 위라고 했던 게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연휴 이제 끝자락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도 많이 이제 명절 후유증도 있으실 텐데 요런 풍경 보시면서 어, 다음 연휴 때 한번 여행을 잡을 수 있는 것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라이브 방송을 종료하고요. 어, 일단은 이곳에 올 때는 웬만하면 아침 열 시 이전에 오셔야 될 거예요.
어, 열 시, 저도 한 오늘은 좀 늦잠 자고 한 열한 시께나 왔는데 길이 많이 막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영, 대부도 지나서 오는데 그쪽 다리에서만도 요즘엔 망고나 시즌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는 지역이어서 길 막히기 때문에 웬만하시면은 열 시 이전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어, 이쪽 영흥도 쪽에 십리포 해수욕장도 있고, 그리고 이제 몽돌해변도 있어요. 경상도 지역에 있는 몽돌해변만큼 좋은 곳은 아니어도 한번 몽돌 소리 듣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라이브 방송 종료하고 이제 사진을 담고 좀 즐기다가 집에 가야겠네요. 모두들 연휴 마지막 날 즐겁게 보내시기 바랄게요.